승객 여러분, 우리 비행기 이번 도착지는 남극, 남극의
와,
네. 아, 아! 아, 버버, 버버. 사실 짜장면 브레기 브레드 오늘 끝나고 뭘 먹을지 몰라요, 뭐. 아무나 아는 걸 물건입니다, 뭐. 음, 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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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오, 잘하시네요.
네.
야, 뭐 학원 다니셨어요? <laughs> 자, 여러분, 상황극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좋네요.
예, 제 비밀에 맞춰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어, 근데 펭수야, 진짜 대박이지 않아?
아? 뭐가?
남극에 우리 보려고 이렇게 많이 왔어, 동물들이.
야, 이거 보세요.
예.
진짜 많아요.
저기 바다 표범도 있다.
뭐라고?
저기 바다 표범 보여?
어디 어디 어디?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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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오, 진짜로 진짜로.
어, 옆에 바다 코끼리도 왔어.
오, 오, 안녕.
안녕.
안녕. 어, 너 한국말 어떻게 해? 아, 뭐 배웠겠지.
아, 그래.
<laughs> 자, 여러분, 오늘 범이랑 저랑 남극에 온 우리 팬클럽들을 위해서 멋진 무대 준비했으니까요. 함께 즐겨 주세요.
주세요. 자, 음.
남극까지 우리 밴드가 따라왔습니다. 밴드 준비됐으면 시작하자.
동물음악대입니다. 저 거위도 벽을 넘어 하늘을 나를 거라고. 달팽이도 넓고 거친 바다 끝에 꿈을 꾼다고. 나도 꿈을 꿈을 말고 꿈을 가질래. Yeah. 어서 나의 꿈을 그냥 꿈이라 해. Yeah.
내게 강요하지 말아요. 이건 내 길이 아닌걸. 때리지 말아요. 너의 숨겨진 꿈을. 난 차라리 흘러갈래. 모두 높은 곳을 볼게. 난 이제 물결을 따라 차라리 꽉 눌러 있을래. 날 실종한다면 따뜻한 세상에 구원하는 사랑과 말같이 나른하게
내도 사랑을 찾아 파도를 가를 거라고. 하다못해 내 모두 꿈을 꾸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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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를
아무도 우리 없는 자에게 기회를 주지 않아. 내 모습 기회가 없을지도 모를 거야.
말아줘요. 하고 싶은 게 없는 걸 왜 그렇게 말난 죄 지은 게 아닌데.
Three, two, one.
난 차라리 흘러갈래. 모두 높은 곳을 볼게. 난 이제 물결을 따라 차라리 꽉 눌러 있을래. 날 실종한다면 따뜻한 세상에 구원하는 사랑 바이바이 같이
우리가 같이 똑같이
난 차라리 굴러갈래. 그 준한 모려 뒤에서 들썩이는데 난 내 물결을 따라 난 차라리 꽉 눌러 붙을래. 날 질투한다면 고민하고 나 없이 멋있는 나 와이파이 같이 나를
감사합니다.
나이스! 방금 범이랑 들려드린 곡은 후라이의 꿈이라는 곡이었습니다.
펭수, 이 곡을 선곡한 이유가 있나요?
네, 있습니다.
무엇인가요?
여러분, 하기 싫은 걸 왜 꼭 해야 됩니까?
맞아.
그리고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이 꼭 그게 내가 가야 될 길은 아니지 않겠습니까?
맞아.
그냥 살다 보면, 흘러가다 보면 내가 좋아하는 거, 내가 하고 싶은 것들이 생길 거예요. 그 길을 따라가세요. 그게 여러분들의 길입니다. 어쩔 수 없다라는 말 제가 제일 싫어하거든요. 어쩔 수 없는 거 없습니다. 내가 만들어가는 거야.
맞아. 펭수, 오랜만에 고향 남극에 왔는데 소감이 어떠신가요?
너무 좋아! 야!
너무 좋네요.
어, 네. 어, 오해하지 마세요. 저 요구르트 안 마셨습니다. 네. 그럼 범이는 또 이렇게 나랑 오랜만에 남극에 왔는데 기분이 어때요?
네. 아, 그쵸. 아, 이렇게 훌륭한 친구를 둔 덕분에 제 고향 남극에서 이렇게 큰 공연을 하다니 감개무량합니다. 그리고 어제에 이어서 우리 부모님이 또 와주셨어요.
야, 또 오셨어?
어, 이분들입니다. 엄마, 엄마, 아빠, 나 범이야. 공연 재밌게 보고 있어.
어머!
빨리 머리 위로 하트해줘.
엄마, 아빠!
어, 머리 위로 하트.
어머!
엄마 머리 위로 하트, 아빠랑.
야! 아니, 잠시만요. 엄마, 아빠! 마늘 많이 먹었어? 사람이 됐네?
아, 사람이 됐지.
어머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엄마, 아빠. 아, 고마워, 엄마, 아빠. 재밌게 봐.
아, 대박이다.
야, 근데 펭수야, 엄마 아빠 보니까 너 그거 나?
어. 어?
우리 유치원 때 우리 부모님께 너 처음 소개시켜드린 날 우리 엄마가 먹을 걸로 장난치는 거 아니라고 막 농담하시니까 너 울면서 오줌 쌌잖아. <laughs> 그래서 한때 네 별명이 팽줌 싸개였지 않아? 팽줌 싸개, 팽줌 싸개.
야, 너는 기억나?
뭐?
너 그 옛날에 너 그 저기 리뉴얼 되기 전에 너 여기 점박이었을 때 돈 다 빼기 전에 왜 시술했잖아.
야, 야, 야,
시술하기 전에 말하는 거야.
야, 야, 과거, 과거.
너 시술 조용히 해, 조용히 하세요. 조용히 하세요.
그, 그, 너, 너, 야, 그거.
너 여기 점박이었을 때 옛날에 옛날 들으세요. 너 점박이었을 때 너 그 남극에서 우리 축구하다가 네 축구공인 줄 알고 너 그거 차가지고 너 여기 차가지고 너 그때 이후로 약간 지금 애들애들 이렇게 된 거잖아.
뭐래? 이거 비싼 거야.
너 그래서 별명 너 별명이 차범근이었잖아.
야, 준비했다는 게 이거냐?
아, 여러분, 아, 여러분,
차범근 닮았다.
아, 이게 웬걸? 이게 웬걸? 아쉽게도 저는 다음
네. 네, 지금까지
지금 아, 조용히 하라고. 저는 다음 월드 투어가 또 스케줄이 있어가지고 가야 돼요.
네, 팽줌싸개와 차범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